이 선수는 어릴 때부터 유달리 많은 NBA 슈퍼스타들과 사진을 찍을 수 있었는데 최고의 농구 선수가 되는 것이 꿈이었던 트레이 영은 2008년 시애틀 슈퍼소닉스가 연고지를 옮겨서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가 되자 시즌권을 구매해 경기 시작 2시간 전부터 경기장에 도착해 슈퍼스타들의 연습을 모두 보고 따라했으며 농구선수 출신 아버지의 도움으로 직접 라커룸을 방문할 수 있었는데 고비 브라이언트, 르브론 제임스, 케빈 듀란트, 데미안 릴라드 등 슈퍼스타들과 사진을 찍고 조언까지 들을 수 있었다. 이렇게 트레이 영은 아버지의 전폭적인 지원과 슈퍼스타들의 조언으로 고등학교 때 오클라호마주 올해의 선수에 뽑히며 맹활약을 했고 캔자스, 켄터키 대학 등 농구 명문의 오퍼를 뿌리치고 블레이크 그리핀을 배출해낸 오클라호마 대학교에서 NBA 거리의 3점 슛으로 상대팀을 폭격하며 17-18 시즌 평균 27.4득점 8.7 어시스트로 NCAA 디비전 1 역사상 최초의 한 시즌 득점왕과 어시스트왕을 동시에 석권할 수 있었다. 트레이 영은 2018년 드래프트에서 댈러스 매버릭스의 1라운드 5번 픽으로 뽑혔지만 1라운드 3번 픽 농구 천재 루카 돈치치와 트레이드되면서 피할 수 없는 라이벌 경쟁이 시작되는데 트레이 영은 리그 2년차 때 평균 득점 29.6득점, 9.3어시스트, 4.3리바운드로 폭발하면서 새로운 라이징 스타의 등장을 알리게 됐지만 첫 시즌 신인왕, 나머지 세 시즌 퍼스트팀에 선정되는 넘사벽 농구 천재 루카 돈치치와 끊임없이 비교되며 온갖 서러움을 겪었다. 2019년 1월 트레이 영은 5년에서 10년 뒤에 자신과 루카 중 누가 더 나은 선수가 될 것 같냐는 기자의 질문에 내가 더 좋은 선수가 되어 있을 것이며 이것은 내 경쟁심과 본능일 뿐이고 거기에 대해 생각할 필요가 없다며 당찬 포부를 밝혔는데 루카 돈치치는 21-22 시즌 리그 4년차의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에 진출해 불스의 스테판 커리를 만나 맞짱을 떴지만 트레이 영은 20-21 시즌 루카보다 1년 먼저 팀을 캐리하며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에 진출해 밀워키의 야니스를 만나 맞불 활약을 펼치며 루카에게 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트레이 영은 코비의 둘째 딸 지아나 브라이언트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였는데 2020년 1월 26일 코비와 지아나의 헬리콥터 사고 소식 후 트레이 영은 인스타에 지아나가 가장 좋아했던 선수가 자기 자신이었고 사고 소식이 믿을 수 없다며 깊은 애도의 글을 남겼다. 한편 트레이 영은 사고 다음날 벌어진 워싱턴 위저즈와의 경기에서 자신의 백 넘버 11번이 아닌 코비의 백 넘버 8번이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8초 violation과 함께 코비를 추모하며 경기를 시작했는데 이 경기에서 트레이 영은 45득점 14어시스트를 폭발시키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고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오늘은 농구를 하기 정말 힘든 날이고 코비를 위해 플레이했으며 나와 코비의 마지막 대화 중 하나는 그가 얼마나 내 경기가 나아졌는지 지켜보고 기뻐하는지 얘기했으며 나에 대해 무척 자랑스럽고 앞으로도 어린이들의 롤모델이 되고 싶다고 추억하며 눈물을 글썽거렸다.
트레이 영은 2019년 ESPN과의 인터뷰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로 스티브 내쉬를 언급했는데, 스티브 내쉬는 3점슛과 오픈된 동료를 찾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지능적이며 아직 그의 레벨에 도달하지 못했지만 스티브 내쉬처럼 플레이하려고 한다며 극찬했는데, 퀵 릴리즈로 딥3를 즐겨 던지는 트레이 영은 마치 스테판 커리를 연상케 하지만 훌륭한 볼 핸들링과 패싱 센스로 공격을 전개해 나가는 과정은 스티브 내쉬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다. 한편 우상이었던 스티브 내쉬가 트레이 영의 뒤통수를 치는 일이 발생하는데 2021 시즌 브루클린전에서 트레이 영의 파울 유도 액션에 상대팀 감독 내쉬가 그것은 농구가 아니라고 심판에게 항의하며 트레이 영을 맹비난했고, 그것을 듣게 된 트레이 영은 이 경기 후 슛 성공률이 급감하며 한동안 정신이 나가 있었지만 이후 인터뷰에서 트레이 영은 내쉬를 본뜬 플레이를 하고 있기에 그것은 내쉬 자기 자신에 대해 말한 것이고 자신이 네츠에서 플레이하고 있다면 다른 반응을 보였을 것이라고 말하며 멘탈을 부여잡으며 결국 애틀랜타 호크스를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로 이끌 수 있었다. 트레이 영은 힘없는 머리 스타일로 상대팀의 표적이 되어 놀림감이 됐는데 2021 시즌 뉴욕 닉스와의 플레이오프 1라운드 2차전에서 빡세기로 유명한 뉴욕 닉스 팬들은 자유투 라인에선 트레이 영을 향해 트레이는 대머리라고 외치며 머머리 공격을 시전했고, 이게 먹혔는지 뉴욕 닉스는 2차전을 승리할 수 있었다. 이에 분노한 애틀랜타 팬들은 홈에서 벌어진 3차전에서 자유투 라인에선 상대편 에이스 줄리어스 랜들에게 과대평가라고 외치며 똑같이 상대편 에이스에게 멘탈 공격을 시전을 했고, 머머리 공격은 못 참는 팬들의 쉴드에 각성한 트레이 영은 홈에서 3차전과 4차전을 승리로 가져왔으며 뉴욕에서 벌어진 5차전에서 4쿼터 막판 쐐기를 박는 딥3를 성공시키고 뉴욕 팬들에게 커튼콜 세레모니를 시전하며 머머리를 놀리면 어떻게 되는지 확실하게 보여주었다. 98년 9월생의 트레이 영은 95년 10월생의 3살 연상 치어리더 출신 셸비 밀러와 열애 중인데 2017년 10월 10일 셸비 밀러의 인스타그램에 두 사람이 찍은 사진이 올라와 트레이 영이 대학교에 있을 때 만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42,000명의 인스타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셸비 밀러는 트레이 영과 행복한 모습을 담은 사진을 종종 인스타에 공유하며 애정을 과시를 했고, 특히 2021년 12월 17일에는 트레이 영이 프로포즈한 사진을 인스타에 공유하며 두 사람의 약혼 소식을 세상에 알렸다. 한편 트레이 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자친구의 사진을 자주 올리지는 않았고 NBA 선수로서 프로페셔널한 모습들을 업데이트하며 운동에 집중했지만 2022년 6월 4일 득남 소식을 인스타에 올리며 트레이 영도 어쩔 수 없는 아들 바보임을 인증했으며 과연 트레이 영이 이번 시즌 득남과 함께 분류버프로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을지 궁금해진다. 2021 시즌 플레이오프에서 트레이 영의 활약은 그야말로 굉장했는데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는 정규 시즌 전적 0대4로 압도적으로 불리했던 뉴욕 닉스를 만나 머머리 드립으로 멘탈을 흔들던 뉴욕 닉스 관중들에게 커튼콜 세레모니를 시전하며 4대1로 시리즈를 가져왔으며 2라운드에서는 무려 동부 1위 엠비드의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를 만나 7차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리그 3년차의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에 오를 수 있었다. 극적으로 올라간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에서 21년 NBA 파이널 우승팀 야니스의 밀워키 벅스를 만났는데 드루 할러데이의 집중 견제를 이겨내며 48득점 10어시스트로 1차전 승리를 가져왔지만 3차전 불행하게도 경기 도중 심판의 발을 밟으며 입은 부상으로 두 경기 결장을 했고 6차전 출장을 강행했지만 팀은 아쉽게도 밀워키에게 시리즈를 내주며 시즌을 마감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21-22 시즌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에서 드랩 동기 루카와 스테판 커리의 맞다이를 회상하지만 그 전에 어마무시한 활약을 먼저 보여줬던 트레이 영을 기억하시는 팬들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란다. 트레이 영은 185cm, 74kg의 체격으로 NBA 선수치고 다소 빈약한 신체 조건 때문인지 상대적으로 저평가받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콘솔 게임 NBA 2K21에서 overall rating 88점을 받았지만 만족하지 못한다는 이모티콘과 함께 트윗을 날린 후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에 진출하는 저력을 보여주었다. 한편 다음 시즌 NBA 2K22에서는 1점 높은 overall rating 89점을 받았는데 트레이 영은 다시 한번 트윗을 날리며 매년 이 짓을 해야 할 것 같고 너네도 이 점수가 맞다고 생각하냐며 분노했지만 21-22 시즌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 마이애미의 질식 수비에 평균 득점 14점 야투율 35%의 처참한 성적으로 4대1로 시리즈를 내주며 다소 아쉬운 활약을 보여주었는데 애틀랜타 호크스가 이번 시즌 드존테 머레이를 영입하며 공격에서의 부담을 한층 덜어냈으며 NBA 2K23에서 트레이 영이 몇 점을 받고 다시 한번 불타오를지 기대가 된다. 트레이 영은 21년 7월 고향인 오클라호마 시티에서 벌어진 프로암 대회에 참석해 한 선수와 trash talk를 벌이는데 자신에게 시비를 거는 선수의 이름이 뭐냐고 계속 물어보며 들어본 적 없다며 극딜했지만 상대 선수는 여기 있는 관중 모두 내 이름을 안다며 물러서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의 이름은 데본타 토마스로 오클라호마 출신이며 아르헨티나에서 프로 생활을 하고 있는 선수였다. 데본타 토마스는 경기 내내 트레이 영을 자극하며 괜찮은 활약을 벌였지만 트레이 영은 이 경기에서 NBA 선수는 클래스가 다르다는 것을 증명했는데 경기 막판 88대 90, 2점 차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사이드라인 패스를 받은 트레이 영은 이 선수를 상대로 크로스오버 step back fake 후 3점 winning 슛 종합 선물 세트로 경기를 끝내버렸고 경기 막판까지의 이름이 도대체 뭐냐고 조롱하며 멘탈갑의 모습을 보여준 트레이 영이 새겨진 오버핏 티셔츠에 관심이 있다면 네이버에서 4SZ를 검색하시기 바란다.